칠공칠 김현태 특임단장의 진술 들어보시죠.
저희 군인들에게 총기는 생명과 같은 것입니다. 근데 갑자기 나타나서 이제 총기를 탈취하려고 했고, 강기현 대변인이 처음에 나타나서 이제 덩치가 큰 뭐 이제 보디가드들을 데리고 왔고, 또 촬영 준비를 해서 직전에 뭐 화장까지 하는 모습까지 봤다고 합니다. 그러면서 또 상당히 덩치가 큰 요원입니다.
아,
근데 그 인원 또 다시 좀 위협을 느꼈다고 진술을 했습니다.
그 정도로 공격 행위가 거셌단 말씀이시네요.
네.
현장에서요.
예. 권총도 빼자고 했습니다. 왜냐면 흘릴 것 같아서. 그랬더니 부대원들 전원이 아니다. 총은 꼭 들고 하겠습니다. 이거는 저희가 꼭 지, 지킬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말을 해서 탄 없이 개인, 탄 없이 개인, 탄 없이 개인별로 권총과 소총을 휴대한 상태로 몸싸움을 한 것이지, 그만큼 이제 군인에게 총기는 상당히 중요한 생명과 같은 장비입니다.
중요한 얘기해 주셨는데 안에 탄은 없었던 상황이었다는 말씀이시죠?
예.
알겠습니다. 아까 그 두 번째 영상을 보셨잖아요.
예.
다, 장, 아, 단장님 보시기에는 어떤 영상이신 것 같, 어떤 영상인 것 같, 같으신가요?
어, 저 처음 봤는데 일단 뭐 한 명이 엎드려서 뭐 마치 어, 예, 군인에게 공격을 당한 것처럼 연출을 한 것 같고, 그 이후에 들어온 인원은 다시 저희 인원이 아닙니다. 제가 영상을 다 보면 마치 이제 폭동을 유도한 듯한, 그리고 이제 욕하고 때리는 사람 옆에는 촬영한 사람이 같이 세트화 되어 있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고, 저도 받았고, 나중에 부대원들과 얘기해 보니까 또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습니다.
예. 예.
그런 과정에 말씀하신 그런 약간 헐리우드 액션 같은 그런 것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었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.
예. 예. 답변 감사합니다.
김현태 단장을 응원하신다면 구독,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